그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야 된다고 하는 알리아 운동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잠깐 드린 거고요. 사실은 유대교하고 우리의 하나님은 전혀 다른 하나님인데 우리가 같은 하나님이라고 같이 예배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종교 통합이나 아니면은 그 성경에 얘기하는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된 이스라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육신의 우리가 이 땅의 지구에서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갖고 있는 그들, 그들이 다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분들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쟁 중에 있고 우리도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 기도를 하는 부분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스라엘 이겨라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이스라엘과 그 하마스의 전쟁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남은 자들, 그 진짜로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자들, 그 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깨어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그 전쟁, 육신의 전쟁만을 종식하기 위해서, 어떤 눈에 보이는 평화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자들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이 어, 부분을 배우면서 제가 잠깐 다른 길로 갔습니다. 어, 다음 장에 맨 처음 사도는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아버지의 위격의 형상이라고 부르면서 의심할 바 없이 아버지에게 아들과 다른 어떤 위격적 존재를 부여한다. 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는 어, 아들은입니다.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이 본체라고 우리는 말로 번역된 이 단어가 어, 어, 이 히포, 어, 휘포스타시스, 이 위격이라고 하는 단어, 휘포스타시스가 이 본체라고 하는 이 위격, 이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본체의 형상이다라고 했을 때 이 위격의 형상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아버지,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위격의 형상이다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와 지금 아들은 다른 위격을 가진 존재다라는 것을 이 히브리서 일 장 삼 장으로부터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위격과 아들의 위격은 따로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본질은 단일하고 분할되지 않으며 하나님은 그것을 할당이나 파생됨 없이 순전한 완전한 가운데 전체적으로 그 자신 안에 담고 계심으로 본질에 있어서 아들을 아버지의 형상이라고 일컫는 것은 부적절하고 어리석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비록 자기의 위격적 특성에 있어서는 구별되시나 확실히 사도가 전하는 말씀에 따라 우리는 아들 안에서 빛나는 위격이 아버지 안에서 고유한 것으로 존재한다는 결론에 이른다.
또한 이로부터 역으로 아버지로부터 아들을 구별하는 아들의 위격이 쉽게 도출된다. 동일한 원리가 성령에도 적용된다. 그런데 그 구별은 본질에 속한 것이 아니다. 따라서 사도의 증언을 믿을진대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이 존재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성자 예수님 그 두 분은 본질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으신 분인데 지금 위격에 있어서는 그 성자 예수님이 아버지의 위격의 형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들의 위격이 따로 있고 아버지의 위격이 따로 있다. 따로 있다. 아버지의 인격이 따로 있고 아들의 인격이 따로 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어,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지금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지금 다 나와 있는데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희 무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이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따로 계시는 분이시라면 그러면은 너네와 어, 함께하고 있겠다라고 지금 이 세 분을 언급하면서 얘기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하나이신 어, 한 분으로 존재하시는 분이신데 그런데 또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각각의 인격을, 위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어, 삼 번에 의미가 옳은 이상 용례가 다르더라도 받아들임. 거기 성경 가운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 가운데서 너무나 혼란스럽고 막막해서 우리의 이해력으로는 다 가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부분들을 한층 더 명확한 용어들로 설명하는 것을 막을 명분이 어디에 있겠는가. 이러한 설명은 성경 자체의 진리를 독실하고 신실하게 따르는 가운데 조심스럽고 겸손하며 경우에 합당하게 사용되어야 한다. 이와 같은 사례들은 충분히 많이 있다. 그렇다면 어떤가? 교회가 어찌할 수 없이 삼위일체와 인격이라는 용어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필요성이 있다고 입증됨에도 불구하고 그 용어들의 새로움을 빌미로 삼아 비난을 일삼는 사람이 있다면 그 비난은 단지 진리를 명백하고 선명하게 풀어쓴 것을 헐뜯는 것에 지나지 않으므로 그는 진리의 빛을 무가치하게 만들고 있다는 정죄를 받아야 함이 마땅하지 않겠는가.
어, 어떤 분들이 이렇게 비난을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어떤 어, 이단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성경에 없는 삼위일체, 실체, 본질, 인격, 위격, 위격적 존재, 위격은 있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러한 단어들을 왜 사용해야 되느냐? 이것은 성경에 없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냐 어, 라고 이제 비난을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난은 정죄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용어들은 성경의 진리를 더 분명하고 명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필요는 역사적으로 아리우스나 아니면 사벨리우스 같은 이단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러한 용어들이 도입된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하나의 동일 본질을 부인하는 아리우스, 그리고 세 인격을 부인하는 사벨리우스에 대해서 지금 칼빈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아리우스 이단은 어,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까지는 우리가 다 받아들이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런데 그렇지만 그리스도는 다른 피조물과 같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창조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럼 다른 피조물하고 다르, 다르냐? 어, 달라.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하고도 달라. 어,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이걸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유사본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비슷한 본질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 바로 이 아리우스였어요. 그래서 이 아리우스의 주장, 이 아리우스파의 주장을 어, 정죄하기 위해서 올바로 하나님의 신앙을 세우게 된 회의가 열렸는데 그것이 바로 니케아 회의였고, 여기서 이제 니케아 회의에서 아리우스파는 이단으로 정죄가 됐습니다. 그래서 니케아 신경, 우리가 사도신경을 교회에서 대부분 고백을 하고 있는데 이 니케아 신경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이 동일 본질이시다라는 말이 이제 삽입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러한 유사 본질을 얘기하는 사람, 아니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피조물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이단들에 대해서 대항하기 위해서 바로 동일 본질이다, 이러한 어, 단어를 그때부터 이제 신학적으로 사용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어떤 이단을 정죄하고 성경의 어떤 본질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단어들이 지금 도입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벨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버지를 하나님이다, 아들도 하나님이다, 성령도 하나님이다, 난 그렇게 믿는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동일하죠, 우리와 신앙 고백과. 그런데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들이라고 성령이라고 부른 것이 하나님은 강하시다, 의롭다, 지혜롭다, 하나님의 어떤 특성을 얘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이러한 그 이단들은 어, 양태론이라고 합니다. 어떤 모드만 바뀌었다는 거예요. 태만 바뀌었다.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이 예수님이고, 그리고 그의 영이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고, 그러니까 그 세 분은 동일한 분이다. 동일한 본질이시고 또 형태만 달려서 나오신 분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각각 하나님의 인격에 대해서 부인한 이단이 바로 사벨리우스입니다. 그래서 이 사벨리우스 같은 이단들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해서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다른 분이시다라는 것을 변증하기 위해서 이 삼위, 어, 삼위격, 인격이라는 개념들이 지금 우리가 도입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심령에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령에 경건히 돈독했던 순수한 교사들은 사람의 사악함을 깨뜨리기 위하여 한 분 하나님 안에 세 위격적 특성이 있다는 것이 참되게 인식되어야 한다고 부르짖었다. 그리고 그들은 명백하고 단순한 진리를 사용하여 뒤틀린 사술로부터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인격들의 삼위일체가 한 분 하나님 안에 혹은 같은 말이지만 하나님의 한 분이심에 있다는 것을 참되게 확정하였다. 거의 밑에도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한 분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아버지가 아니시며 성령은 아들이 아니시니 어떤 위격적 특성으로 그들을 구별되신다. 성부, 성자, 성령은 본질에서 동일하시다. 동일 본질, 동일 실체, 한 존재 다 같은 말입니다. 본질은 단일하고 분할되지 않으며 할당이나 파생될 수 없다. 어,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서로 위격적 특성으로 구별된다. 위격, 인격, 위격적 존재라는 말로 우리가 다 같은 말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교부들, 이제 초대교회 시대의 교부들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용어들을 사용을 했어요. 우리가 특별히 그 초대교회 시대에는 동, 동쪽에 있는 교회들 그리고 서쪽에 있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동쪽에 있는 교회들은 어떠한 교회냐면 헬라어를 사용하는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었어요. 그리고 서쪽에 있는 그 지역들은 이제 로마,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그 라틴어를 사용하는 지방에 있는 교회들, 그 지, 어, 그 교회들이 서로 있었는데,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서 이러한 이단들이 들어, 들고 일어나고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것들을 얘기하기 위해서 신학적으로 이러한 일체, 삼위, 아니면은 이제 헬라어로는 지금 밑에 써 있는 우시아라든지 아니면은 휘포스타시스, 아니면 프로소폰, 이러한 단어들을 사용을 해서 설명을 했고, 또 라틴 지역 이제 서방에 있는 교회들은 에센시아라든지 substantia 아니면은 어, 휘포스타시스는 다 동일합니다. 라틴어, 영어로 다 동일하고, 그 다음에 페르조나 아니면은 subsistentia 이러한 단어들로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 신학자들이. 그래서 여러 단어들이 있지만 거룩한 교부들, 정말 신학적으로 올바르게 주장했던 교부들이 용어는 다양하게 사용을 했지만 그렇지만 그 내용적으로 있어서는 결국은 일치하는 주장을 했다라는 것이 지금 이야기입니다. 어, 초대교회 이후에 이러한 단어들 정말로 다 가지고 있었지만 그렇지만 이 모든 단어들이 결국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온전히 변증하면서 또 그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이신지 어떻게 존재하시는 분이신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도입된 단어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라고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라고 들을 때 실체의 하나님으로 이해되어야 하며 한 본질 안에 있는 셋이라고 들을 때에 이 삼위일체 안에 있는 인격들이 지칭된다는 것을 이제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이 속임없이 고백될 때 우리는 이 어떤 용어들도 머뭇거리지 않고 사용하게 될 것이다. 삼위일체에서 일체는 하나님 하나인, 하나, 숫자적으로 하나인 것을 어, 얘기를 합니다. 삼위는 성부, 성자, 성령의 어, 세 위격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를 우리는 하나만 생각하면 안 돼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뭔가 따로 떨어져 있는 하나님, 어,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의 하나님, 어, 하나의 하나님이지, 맞아, 동일 본질이었으니까 하나의 하나님이지 라고 하면서 그거를 동시에 우리가 떠올려야지만, 그래야지만 우리가 다른 이단이나 어떠한 오류들에 빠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 비유를 하면서 예전에 이제 교회에서 제가 어렸을 때 다니던 교회에서는 이 삼위일체를 목사님이 어떻게 설명하셨냐면, 어, 제가 지금 강단에서 얘기하고 있을 때는 목사입니다. 그런데 집에 가서는 제가 아버지입니다. 어, 그리고 다른 어디에 있을 때는 제가 다른 역할을 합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성부, 성자, 성령의 역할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멘을 했죠, 저는. 어, 그런데 지금 제가 이 신학을 공부하고 그렇게 목사가 돼서 보니까 그거는 약간 양태론적 설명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설명해서는 안 되고 좀 더 유비, 어, 여러 가지 설명을 하려고 어떤 이제 초대교회 때 제가 어떤 분은 나무로 비유를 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나무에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또 가지가 있고 이렇게 있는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이시지만, 하나의 나무이지만 그렇지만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존재하시는 분이다. 그런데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게 결국은 우리가 얘기하는 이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로 한 건데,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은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에 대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한 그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하는 좀 더 좋은 비유가 있자면은 어, 비유를 하면 오류가 따라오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요즘은 자주 하는 비유가 이러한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교회가 성민중앙교회입니다.
성민중앙교회를 떠올릴 때 성민중앙교회가 떠오르기도 하지만 이 당회장 목사님이 떠오르기도 하죠. 당회장 목사님의 얼굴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동시에